안녕하세요. 저는 자전거를 타고 세계를 여행하고 있는 남자 앤서니입니다. 이번에는 멕시코에 있는 자연 온천을 다녀왔는데요. 커다란 산맥 사이에 흐르는 차가운 물줄기 속에서 딱 한 장소가 유일하게 온천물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곳에 다녀왔습니다. 온천에서 만난 멕시코 가족이 초대해 주셔서 멕시코 스타일 바비큐도 먹을 수 있었는데요. 혹시 이곳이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은 밑에 정보창을 확인해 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곳은 멕시코 사람들만 찾는 숨겨진 보물 같은 장소입니다. 특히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더라고요. 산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 이곳까지 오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물을 보자마자 점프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온천수라서 물이 정말 따뜻했습니다.
아, 예, 예, 예.
멕시코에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있어서 평상시 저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없었는데 정말 로컬 사람들만 오는 곳에 동양인이 오니 엄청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Beautiful country. Beautiful country. 어,
지금 보이는 이곳이 온천수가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나오는 물이 계곡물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었는데요. 언뜻 보기에도 물이 엄청 깨끗해 보이죠? 넘어서 올라가기 어려워서 굴러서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깨끗한 물이 정말 멋있더라고요. 심지어 이 온천수는 바위를 타고 위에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진짜 신기하죠? 이곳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보실래요? 바닥이 다 비칠 정도로 깨끗했던 물인데 이 물이 온천수였습니다. 진짜 깨끗해 보이죠? 멕시코 가족이 이날 저녁 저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한국인들은 가스버너를 들고 다니는데 멕시코 사람들은 조그마한 화로를 들고 여행을 오더라고요. 직화로 구워지는 고기 냄새가 정말 끝내줬습니다. 편집하는 지금도 분량이 생각날 만큼 분량이 끝내줬습니다. 멕시코 스타일로 양념한 갈비입니다. 라임을 사용해서 새콤한 맛이 났는데 정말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첫입 딱 먹는 순간 와, 끝내준다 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갈비는 역시 뼈를 잡고 뜯어야 제맛이죠. 직화에 구운 고기에 부드러운 지방의 맛이 섞이면서 진짜 맛있었습니다. 멕시코는 고추를 구워 먹는데요. 저 고추가 진짜 맵더라고요.
It's very, very, very hot.
Very hot, very hot. Uh, okay.
아저씨가 경고할 정도로 매운 고추를 한번 먹어봤는데
Wow. <laughs> Wow. Very hot. Wow, very hot. Yeah.
진짜 웃음이 나올 정도로 매웠습니다. 사나이가 고추 따위에게 질 수 없다는 생각으로 다 먹으려고 했는데 다 먹지 못할 정도로 너무 맵더라고요. 고추를 먹고는 얼이 빠져버렸습니다. 콜라를 마셔도 한동안 진정이 안 되더라고요. 너무 매워서 얼굴 빨개진 거 보이시나요? 갈비를 먹은 후에는 닭 날개와 초리조를 구워주셨습니다. 닭 날개가 직화로 구워지는데 이미 먹은 갈비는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육질이 너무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게 씹히더라고요. 음... 멕시코 스타일 소시지입니다. 초리조라고 불리는 음식인데 이것이 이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익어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익어가는 소리부터 맛있더라고요.
Listo.
초리조는 멕시코 스타일로 타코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한 입 딱 베어무는 순간 입안에서 육즙이 팍 터져버렸는데 갈비와 닭날개로 이미 배가 부른 상황에서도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입안에 꽉 찬 초리조와 또띠아의 고소함이 같이 어울려지면서 엄청난 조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저 초리조 크기 보이시나요? 멕시코 스타일 초리조는 독특하게 라임 주스랑 고춧가루가 들어가는데 진짜 한국인 입맛에 딱 맞더라고요. 부드럽고 뒤 끝에 살짝 매운맛이 올라오는데 이 조화가 엄청났습니다.
Muy sabroso.
물놀이 후에 먹는 불맛 가득한 바비큐 맛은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끝내줬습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